어느 날 우편함을 열어보았을 때 국세청에서 온 편지가 있다면 누구나 반갑지 않을 것입니다. 그 중엔 세금 환불금이라는 반가운 내용도 있지만 감사를 알리는 편지가 될 수도 있고 정보를 알려주는 간단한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국세청에서 온 편지의 종류와 그 내용에 따라 대처해야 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세청 편지에는 편지를 보내는 이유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납세자가 동의하는 내용이라면 주로 응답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의심스러운 내용에 사기성이 조금이라도 보여진다면 국세청에 전화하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국세청에서 온 편지의 대부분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체납된 세금을 알리는 편지, 환불금을 알려주는 편지, 소득세 신고서의 의문점, 납세자 정보를 확인하는 편지, 국세청에서 소득세 신고서의 금액을 정정했을 경우, 그 외 추가적인 자료가 필요한 경우, 마지막으로 소득세 신고서의 처리가 예상보다 늦어질 경우 납세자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는 편지 등이 대부분입니다. 어떠한 편지를 받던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편지의 내용을 주의 깊게 읽어보아야 합니다. 각 편지에는 나의 중요한 정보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를 꼼꼼히 확인해야 하며 내가 신고한 소득세 신고서의 금액과 다른 금액이라면 어떤 항목에서 차이가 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확인이 되었으면 국세청에서 정한 날짜까지 응답을 해야겠죠. 만약 세금을 납부해야 하는 경우라면 온라인 또는 체크를 통해 납부할 수 있고 한 번에 다 납부를 할 수 없을 경우 가능한 금액만큼 납부하고 나머지 금액은 분할 납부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세청에서 온 편지와 그에 대해 내가 응답한 자료 등을 잘 보관해 두어야 합니다. 추후 국세청에서 이와 관련해 추가적인 정보를 요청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편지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면 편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사례가 있지만 국세청에서 온 편지를 받았을 때 꼭 유념해야 할 것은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의 깊게 읽어보고 안내에 따라 가능한 신속하게 답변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접 처리할 수 없는 사안이거나 금액이 큰 경우는 전문가와 상의 후 결정하는 것도 좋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와, 대박! 이런 것도 알려주네. 정기 구독료 나가는 것 이자 벌게 해주고, 이자와 상환기간 정리해서 빚도 정리해주고, 내 순자산은 얼마인지, 내가 얼마를 벌고 썼는지 나에게만 다 알려준답니다. 그런데 아무한테나 막 알려주는 것은 아닙니다. 특별한 분들께만 특별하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누가 특별한 분이냐고요? 궁금하시면 앱을 깔으시면 알게 되십니다. 무슨 앱이냐고요? 내 손안의 재정금융비서 비씨파이. 특별한 분에게만 특별하게 알려드리는 비씨파이. 실시간 내 손안의 가계부, 실시간에 내 손안의 손익계산서. 아무것도 하실 게 없으십니다. 뭘 입력해야 하느냐고요? No, 아무것도 입력하실 필요 없으십니다. 그냥 가입하시고 로그인만 하시면 끝. 한 가지 더, 해킹 횡령 더 이상 설 자리가 없겠죠. 내 돈 도난 방지에도 비씨파이. 오늘부터 내 돈 관리는 비씨파이. 꼭 가입하시고 부자 되세요.